안녕하세요, 임프로입니다. 요즘 제일 핫한 주식이 뭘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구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구글 매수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고, 그리고 이제 불안한 마음에 많이들 찾아보실 텐데요. 유튜브에서 주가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 단연코 없습니다. 영상 좀 둘러보면 아시겠지만 영상들 보면은 어디까지 떨어지면 뭐 어디까지 갈 거고, 저항이 뚫리면 이제 몇 달러까지 열려있다, 이런 식으로 두루뭉실하게 말하죠. 떨어진다는 건지 올라간다는 건지 알 수가 없게 말합니다. 솔직히 시장은 예측의 영역이 아닙니다. 대응의 영역이죠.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어디서 샀던지 간에 설령 타점이 좀 빗나갔더라도 시장에 지지 않는 법을 아는 겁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구글 차트를 보고 기술적 분석으로 짧게 짚어드리고, 두 번째로는 진짜 본론, 시장에서 이길 수 있는 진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육 분밖에 안 되니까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구글 현재 시황 짧고 굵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거시경제 빼고 이제 차트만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구글 주봉이고요. 보시면 공팔 년도 리먼 사태 때와 십구 년 이제 코로나 고점을 연결한 빗각입니다. 이런 빗각을 그어놓고 보면은 이런 부분에서 이제 포모 현상이 올 수 있겠죠. 더 올라갈 것 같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이런 의미 있는 이제 빗각 자리는 시간이 걸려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러 옵니다. 이런 식으로 밟죠. 그럼 이제 이십일 년 역사적 고점과 이십오 년 전고점, 이거를 한번 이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을 수 있겠죠. 저는 이 빗각을 한 번은 더 밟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 빗각 매수 자리에서 매수해 볼 생각입니다. 차트라는 게 내가 산 가격에서 바로 오를 수 없는 노릇이고, 그리고 주가를 예측하는 건 백 퍼센트 신의 영역입니다. 저는 지키지도 못할 무책임한 예측을 남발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사라 저기서 사라 이렇게 단정적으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 빗각 자리까지 왔을 때 매수 타점으로 보고 대응을 할 거고요. 이런 식으로 예측은 못해도 대응은 완벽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매수보다 중요한 건 매도, 즉 대응입니다. 지금부터 오늘 영상의 진짜 핵심이니까 꼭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구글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아주 특별한 매매 구조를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질문 하나 드릴게요. 동전을 아홉 번 던졌을 때 아홉 번 다 앞면만 나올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수학적으로 단 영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천 번은 시도해야지 겨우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한 사실상 영에 수렴하는 확률이죠. 여기서 동전 앞면을 양봉이라고 치고 동전의 뒷면을 음봉이라고 해봅시다. 상식적으로 양봉이 이런 식으로 다섯 번, 여섯 번 연속으로 쭉쭉 터졌으면은 이제 확률상으로는 음봉이 한 번쯤은 나와줘야 하는 타이밍이잖아요. 그게 이제 수학이고 확률이니까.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요? 이런 식으로 양봉이 계속 쭉쭉쭉 나오니까 여기서 계속 가나보다 하고 오히려 이 고점에서 불나방처럼 매수를 합니다. 그러다가 정작 확률대로 음봉이 뒷면이죠. 음봉이 살짝만 나와도, 즉 눌림목이 오면은 겁먹고 손절하고 도망가 버려요. 그 다음에 내가 손절하고 나서 주가는 귀신같이 올라갑니다. 분명히 확률은 뒷면이 나올 차례라고 가리키고 있는데 사람의 심리는 항상 그 확률과 정반대로, 즉 가장 불리한 타이밍에 거꾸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해 가시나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돈을 못 벌었던 건 이 당연한 확률을 거스르는 인간의 본능대로 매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심리를 완전히 배제하고 확률이 가리키는 방향에 기계적으로 대응하는 구조로 매매를 합니다. 말로만 설명드리는 것보다 눈으로 확인하는 게 빠르실 테니 실제 매매 화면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저도 오늘 구글 종목으로 벌써 이제 천 달러 이상 수익을 마쳤습니다. 제가 들어간 타점들 보시면 저도 중간에 이렇게 빗나가는 타점들이 분명히 섞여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타점이 틀렸을 때 어떻게 수습하느냐 입니다. 자, 첫 번째 매매에서 오를 것 같다. 이제 매수에 이십 달러를 들어가서 실격이라면 다음 타점에서 사십 달러를 매매합니다. 사십 달러도 매매 실격이 났다면 세 번째 타점에서 백 달러를 매매합니다. 수익 실현이 되었다면 수익금은 구십 달러죠. 앞전에 손실난 이십 달러와 사십 달러를 복구하고 사십 달러 가량의 수익이 나게 됩니다. 이 구조로 여섯 번 연속 실격이 나든 일곱 번 연속 실격이 나든 단 한 번만 수익 실현이 된다면 앞전에 손실금을 복구하고 수익이 나게 되는 구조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직관적으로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매매 구조에서 여러분이 돈을 잃을 확률은 동전 아홉 번 던져서 아홉 번 연속으로 앞면만 나올 확률이랑 같습니다. 즉 영 점 일구 퍼센트의 확률이 성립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 그럼 진짜 아홉 번 연속으로 틀리면 어떡하냐. 보시다시피 엔비디아처럼 전세계 거래량이 많이 몰리고 그 다음에 변동성이 확실한 종목에서 단 한 번의 기술적 반등도 없이 뭐 아홉 번 연속으로 내리꽂는다? 이건 차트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사실상 제로에 가깝습니다. 설령 그 확률이 아주 미세하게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제 단순하게 운에 맡기는 게 아니죠. 확률에 기반해서 이런 식으로 추세대로 진입을 한다던가 거래량이 터지는 변곡점을 잡는 등 어느 정도 차트 분석이 되는 영역에서 거래를 진행하기 때문에 길게 가도 삼, 사 단계 안에선 수익이 납니다. 이건 단순히 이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저희 단톡방에선 매일 결과로 증명하고 계십니다. 첫 시드 사백만 원, 즉 삼천 달러로 시작해서 총 이만 불 넘게 출금하신 분과 천오백만 원, 즉 만 불로 시작하셔서 두 달 만에 육천만 원 등등 많은 분들이 수익 내고 있고 처음부터 이런 큰 돈 없이 소액 투자자분들도 천천히 시드를 늘려가고 계십니다. 또한 다양한 미국 주식 현물 종목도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구글 종목 저희는 이미 이백삼십육 달러의 브리핑이 나왔어서 현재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하고 있고요. 테슬라 종목 사백오십오 달러 브리핑 나가서 현재 십 퍼센트가량 수익 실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 올라간다고 불나방처럼 매수하고 조금 떨어지니까 손절하고 손절하자마자 올라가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꼭 단톡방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주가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지만 내 계좌의 대응은 우리가 백 퍼센트 통제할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세팅 방법과 제가 일 단계를 진입하는 핵심 타점 노하우, 그리고 저희 단톡방에 입장하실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